660년 8월 충청남도 논산 황산벌. 백제의 운명을 건 마지막 결전이 시작됩니다. 신라 5만 정예군을 맞서는 백제의 장수 계백, 그가 이끌고 나간 군사는 오직 5,000명. 전투에 나서기 전 계백은 나라가 망하면 내 가족도 노비가 될 뿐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며 스스로 아내와 자식을 죽이고 결연히 출전합니다. 계백은 군사들에게 구천은 5,000명으로 오나라 70만을 무찔렀다. 우리도 백제를 위해 죽을 각오로 싸우자 라며 사기를 높였습니다. 이 결기로 네 번의 작은 전투에서 신라군을 연달아 물리치는 기적을 보입니다. 하지만 김유신은 화랑 관창 등 젊은 용사들을 차례로 전장에 투입합니다. 특히 관창은 두 번이나 적진에 돌진하며 싸우고 결국 계백의 칼에 목숨을 잃습니다. 관창의 죽음은 신라군의 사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죠. 결국 신라군의 압도적 힘 앞에 계백과 5천 결사대는 전멸. 계백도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합니다. 이날의 패배는 백제 멸망으로 이어집니다. 전투가 끝난 후 신라는 관창을 예우해 장례를 치르고 계백의 용기와 백제 결사대의 항전을 역사에 길이 남기게 됩니다. 이곳 황산벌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마지막 영웅들의 비장한 투혼이 살아 숨쉬는 전장이었습니다.